시편 오 편의 일 분 기도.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아침에 주의 음성을 바라며 기도하오니 나의 간구를 들어 주옵소서. 주는 죄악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악인과 함께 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. 교만한 자와 거짓을 행하는 자를 멸하시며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를 미워하시는 주님을 경외합니다. 그러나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내가 주의 집에 들어가며 성전을 향하여 경외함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. 주의 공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내 길을 주의 진리로 곧게 하옵소서. 거짓과 궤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내 입술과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. 주의 이름을 기뻐하는 의인들에게는 항상 즐거움과 보호하심을 허락하옵소서. 주께 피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의인에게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